인간이 원래 이렇게 다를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도 굉장히 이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나이가 드실수록 친구 많고 소통 잘하는 사람이 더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얘기 들으셨는데, 사실 나이가 들수록 더 고집은 세지고 사람을 이해하는 폭이 줄어들 수 있어요. 근데 오늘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야, 인간이 이렇게 다를 수 있구나. 자, 중요한 거는 저는 사실은요, 옷 정말 좋아하고, 사실 저희 아버님이 공무원이셨는데 넥타이 천 개 있었어요. 뭐 이백 벌, 구두 팔십 켤레. 우리 어머니 옷 안 사세요. 우리 어머니 저 스타일이거든요. 네, 태음투. 옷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 아버지 소양 원 옷 너무 중요해요. 저 한국에 와서 가장 히트친 옷은 바로 뭐였냐면, 부산에서 요트 타러 갔을 때 저 박진영 비닐 바지 입고 갔어요. 자, 그러면 우리 둘째 형, 제가 입었던 그 박진영 비닐 바지 사주면 입는다 안 입는다? 바로 그거예요. 자, 그럼 이건 뭐냐? 나한테 가장 좋은 게 상대방한테는 최악일 수도 있는데, 자꾸 우리는 내가 좋았던 거를 해주면서 내가 너한테 못 해준 게 뭐니? 자, 이게요, 나한테는 최고가 상대방한테 최악이 될 수 있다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진정한 배려다, 진정한 사랑은 내가 좋아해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원하는 거를 해줬을 때가 진정한 사랑이고 진정한 배려예요. 근데 우리가 그거를 못했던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인간이 다르다는 걸 몰랐기 때문이에요. 나 좋으면 너도 좋았겠지 생각했던 거죠. 그러나 나한테 최고가 상대방한테 최악일 수도 있다는 걸 생각하신다면 그런 섭섭함도 없어질 것이고 인간관계가 나빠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사실 뭐, 뭐 어떤 뭐 인간의 심리학을 공부한 사람은 아니지만 이렇게 살다 보니까, 자, 보세요. 자, 우리 선생님은 제가 봤을 때 소음인이세요. 그쵸? 아까 체질 소음 나왔잖아요. 자, 우리 선생님은 태음인이세요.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제가 어떤 분이 소양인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럼 자, 보세요. 보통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자, 칭찬은 뭐도 춤추게 한다? 네, 고래. 근데 중요한 거는요, 칭찬하는 방법이 사람에 따라 같아야 된다, 달라야 된다? 달라야 된다요. 자, 기본적으로 소음인 선생님들 굉장히 두뇌 발달이 분석적이고 논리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칭찬 어정쩡하게 했다 욕이나 먹어요. 자, 소음인들은 칭찬을 굉장히 정확하게 해줘야 되고요. 구체적으로 해줘야 그들은 그 칭찬을 받아들여요. 그래서 어정쩡하게 어 오늘 이쁘세요 하면 이 사람들 웬 수작이에요, 이건.
이거 웬 수작이야. 왜냐면 소음인들이 원하는 칭찬은 구체적이어야 돼요. 그게 립스틱인지 그게 귀걸이인지가 나오지 않으면 그들은 안 받아줘요. 근데 저 같은 소양인한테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길게 칭찬을 한다. 이미 앞에 삼십 퍼센트만 듣고 안 들어. 이미 딴 생각 한다는 거죠. 자, 그럴 수 있어요. 자, 태음인한테 칭찬하는 방법은 또 달라요. 너무 구체적이어도 안 되고요. 과장법 쓰면 절대로 안 돼요. 태음인들은 진솔한 칭찬을 좋아해요. 유전자가 그렇게 같아도, 가정교육이 똑같아서도, 본 게 똑같아도 사람이 다르면, 예, 관점이 전 다를 수 있다. 오늘 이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온 이유예요. 아셨죠? 자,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갑니다. 자, 사상체질학. 자, 이게요. 바로 이제마 선생님. 자, 이분 유학자예요. 의학을 공부하신 분이 아니에요. 그럼 왜, 왜 의학을 공부하느냐? 본인의 병, 이분이 왕족이에요. 그 어떤 조선의 명의도 러시아 가십니다. 거기서도 못 고쳐요. 중국 가세요. 못 고쳐요. 그래서 이분 스스로 의학 공부하는 거예요. 왜? 남이 날 고쳐주지 못하니까. 그래서 이분이 알아낸 것. 아, 사람이 원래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병이라도 치료하는 방법이 달라야 된다. 약이 달라야 된다는 거죠. 자, 이분의 이야기, 결국 인간이 원래 태어날 때부터 장기의 강약에 따라 언밸런스로 태어나서 불완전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체질인지 알고 나만의 건강법으로 병 걸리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라. 이분의 이론이에요. 자, 이분의 이론을 현대의학으로 얘기하면 맞춤식 유전자 치료와 심신의학의 선구자예요. 서양은 아직도 사람은 하나예요. 그냥 삼십육 점 오 도. 자, 우리 현대에 와서 만병의 근원을 뭐라고 하죠? 네, 스트레스. 자, 근데 중요한 거. 스트레스를 받는 원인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네, 완전 달라요. 저와 우리 둘째 형이 스트레스를 받는 원인이 달라요. 내가 관심 없는 거에 대해서는 그 분야가 나한테는 스트레스가 아니에요. 나한테 관심 있는 것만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근데 관심이 다르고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원인이 다르고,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아픈 곳이 사람에 따라 같다 다르다? 다르잖아요. 자, 인간은 결코 같지 않다. 지금의 의학 시스템, 수정할 부분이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가 잘하는 거 하셔야 돼요. 내가 못하는 거는 아무리 노력해도 남을 따라갈 수 없다는 것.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저희 어머니 키가 백칠십이시고 여자 어깨가 남자 우리 아빠보다 더 넓었는데 우리 엄마의 꿈이 미스 코리아였다면 그 인생이 행복했을까요? 불행했을까요? 자, 중요한 거는 안 되는 건 안 된다는 걸 빨리 알고 내 강점을 키워야. 자, 소피아 로렌이 자살하려고 했잖아요. 왜 그랬어요? 그 당시에 가장 미인이 오드리 헵번이었어요. 자, 오드리와 소피아 로렌은 완벽하게 얼굴이 달라요. 자, 그러면 소피아 로렌이 왜 유명해졌느냐? 바로 그거예요. 소피아 로렌 누군지 아시죠? 자, 이태리 여배우. 입 어마어마하게 큰 여자. 큰 입을 더 크게 그리니까 유명해졌잖아요. 큰 입을 작게 해봤자 작아지지 않는다. 강부자 씨가 아무리 아프리카 가서 삼, 삼 개월 동안 봉사하고 와도 살 쪽 빠져도 인천에 내릴 때는 강수지 몸매가 아니에요. 그냥 강부자 몸매예요. 바뀌지 않는 거에 완전히 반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 선생님들이 여태까지 알고 있던 건강에 대한 상식, 사람에 대한 이야기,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 거의 팔십 퍼센트는 내려놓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전혀 다른 세상이 왔기 때문이에요. 자, 앞으로 간병은 사람이 한다, 로봇이 한다. 네, 로봇이 할 거예요. 공상과학 영화가 이제 여러분 앞에 곧 나타날 거예요. 자, 그만큼 과학기술의 발전은 눈부시고요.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하는 그런 세상이 우리 앞에 펼쳐질 거예요. 딱 하나, 우리가 공상영화에서는 봤는데 우리가 아마 여기 계신 대부분들이 이거는 거의 못 보실 거예요. 그건 바로 타임머신이에요. 자, 그것 말고는 거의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은 공상과학 영화에서 봤던 거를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게 될 그런 시대가 왔고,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께 또한 이제 새로운 세상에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전반적인 건강에 대한 이야기 평균 수명 칠십 살 때 거예요. 대신 우리 몇 살까지 살아야 돼요? 네. 내가 살기 싫어도 분명히 백 세까지는 가실 거예요. 원하던 원하지 않던. 자, 근데 중요한 거는 병원에 누워 계시겠어요? 아니면 걸어 다니시겠어요? 네, 걸어 다녀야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건강에 대한 생각 다시 다 새롭게 짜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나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을래, 내 마음대로 할래 하면 아마 팔십까지는 나름 건강하실 거예요. 근데 그 이후부터는 분명히 병원에 누워 계실 거예요. 자, 이거 바꿔야 돼요? 안 바꿔야 돼요? 바꿔야 됩니다. 나만의 건강법. 그래서 제가 호모사피엔스가 지구상에 나타난 거는 삼십만 년 전인데 우리는 거의 대부분을 유전자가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지 몰랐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뭘 외쳤냐면 하면 된다를 외쳤고 환경이 중요하다는 걸 외쳤어요. 자, 그런데 유전자에 대한 연구가 딱 어느 정도 발전하다 보니 실제적으로 여러분이 하는 거의 모든 행동이나 여러분의 능력, 뭐 건강에 대한 차이점 분명히 여기 계시잖아요. 어떤 사람은 남만큼 못 먹어요. 절대로 못 먹어요. 어떤 사람은 많이 먹어도 살이 찌지 못해요. 자, 근데 어떤 사람은 남보다 적게 먹는데도 뭐가 자꾸 쪄와요? 네, 자꾸 살이 쪄와요. 자, 이게 현실이에요. 왜? 사람에 따라 유전자가 다르다는 건데, 자, 이런, 이런 것들이 이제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면서 디엔에이에 있는, 디엔에이는 결국 유전자가 우리 몸의 모든 정보를 다 갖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 자, 이렇게 세상이 급변하다 보니 많은 분들이 아직 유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모르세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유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잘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사실 예전에는 유전자를 정확히 몰랐을 때는 무슨 얘기만 했냐면 가족력이란 얘기를 했어요. 가족력. 그래서 아, 그래, 그 집은 혈압 환자가 많대. 뭐 그 집은 치매가 있대. 뭐 그 집은 대머리래. 막 이랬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누가 대, 아버지가 대머리라고 다 아이들이 다 대머리예요? 아니잖아요. 아버지가 혈압으로 돌아갔다고 다 혈압으로 돌아가요? 아니잖아요. 자, 그럼 왜냐면 엄마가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양쪽에서 하나 갖고 오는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유전자가 거의 모든 거를 결정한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정도로 예, 유전자의 역할이 큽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사람을 이야기할 때 유전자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는 없다란 이야기를 제가 꼭 하고 싶어요. 자, 우리 이 여자분 아시죠? 자, 누구죠? 미국의 유명한 여자 배우 <clears throat> 안젤리나 졸리. 자, 저 여자분 어떤 수술했죠? 유방? 어떤 거요?
유방 절제.
그렇죠. 유방 절제를 했어요. 유방암 수술이 아니라 유방 절제 수술을 했어요. 자, 졸리가 유방암에 걸렸다, 안 걸렸다? 네, 안 걸렸어요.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졸리는 유방암에 걸리지 않았지만 유방 절제 수술을 합니다. 자, 왜 했을까요? 네, 바로 유전자 검사했더니 이 브리카 유전자를 딱 갖고 태어난 거예요. 자, 저게 내 몸 안에 있으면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자, 그래서 무슨 차원에서 그 수술을 했다? 예, 예방 차원에서. 자, 이제 세상은 바뀌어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유전자를 검사를